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책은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이라는 책입니다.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 자체는 1984라는 소설로도 굉장히 유명한 작가죠. 이 조지 오웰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 두 권이 이 동물농장하고 1984 이렇게 두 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1984가 조지 오웰을 유명한 스타 작가로 만들어준 책이다라고 한다면, 이 동물농장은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를 세상에 처음으로 알린 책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작가를 몇 명을 뽑는다라고 하면 아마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작가일 것 같습니다. 조지 오웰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고요. 어떤 천재성이 있는 작가라고 생각을 하고, 1984 때도 그랬지만 이 조지 오웰은 성향상 전체주의 사회나 어떤 개인의 자유나 권리가 억압받는 그런 상황을 굉장히 싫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다른 컨셉의 책이지만, 다른 성향의 책이지만 굉장히 비슷한 또 공통된 정서가 흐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전체주의라는 것에 대한 경계와 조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는 1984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그런 성향이 나타났었는데, 조금 우울한 디스토피아적인 성향을 굉장히 가지고 있는 그런 작가입니다. 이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의 인생 자체가 평생 동안 병을 아주 달고 살았고, 부인은 일찍 죽고, 또 슬하에 자식도 없었고, 말년에 작가로 성공을 했기는 했으나 이 성공을 하자마자 누려보지도 못하고 피를 토하고 병으로 죽은 이런 작가입니다. 이 인생 요약만 놓고 보면 굉장히 우울한 삶을 살았죠. 네, 그 디스토피아적인 세상을 그리는 것이 어쩌면 이런 작가의 개인적인 삶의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1984에서는 이런 디스토피아적인 성향이 강하게 나타났다라고 한다면은 이 동물농장에서는 조지 오웰의 어떤 정치적인 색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는 1936년도에 스페인 내전이 발발하자 파시즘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자원해서 입대를 합니다.
그래서 뭐 그 전쟁터에서 바르셀로나 전선에서 뭐 목에 총상도 입고 부상도 당하고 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일들도 겪었고요. 뭐 당파 싸움, 뭐 그런 어떤 공산주의자들의 공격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아내와 함께 스페인을 탈출해서 프랑스로 건너갔는데 그때 어떤 그 이데올로기에 대한 환멸을 느낍니다. 그래서 카탈로니아 찬가라는 그 책을 출간을 하게 되고요. 이때부터 조지 오웰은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 굉장히 짙은 작가로 알려지게 되죠. 근데 그 이후에 결핵으로 건강이 너무 나빠져서 한동안 글쓰기를 중단하고 모로코에서 요양을 하다가 다시 1940년에 영국으로 돌아와서 런던 민방위대의 부사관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해에는 영국 BBC에 입사를 해서 2년 동안 라디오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1943년도에 어머니가 사망을 하고 그 트리뷴지라는 유명한 그 저널의 편집장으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이때쯤부터 그 현실 세계를 풍자한 소설인 동물농장, 바로 이 소설을 집필하기 시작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동물농장은 조지 오웰이 아주 노골적으로 러시아 혁명과 스탈린의 배신에 대해서 풍자한 그 정치 풍자 소설입니다. 그리고 주인공들이 대부분 다 동물이 나오는 거라 우화라고도 할 수 있고요. 정치 풍자 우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러시아 혁명이라든지 뭐 스탈린의 시대, 그 아마 제 또래의 분들이시라면 아주 어릴 때 소련이라고 불렸죠. 지금의 러시아의 연방인 소비에트 연방의 줄임말로 소련이라고 불렀죠. 소련의 붕괴를 뭐 직접 목격한 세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에 그 러시아 혁명이라는 게 최종적으로는 어떤 의미에서는 실패했다라는 거를 직접 본 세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물농장이 거의 한 100여 년 전 가까이에 쓰여진, 한 80년 정도 됐겠네요. 전에 쓰여진 이 동물농장이 우리에게 여전히 의미가 있는 것은 끊임없이 현재에도 우리가 의문을 갖고 그 경계하지 않으면 현재의 사회와 어떤 정치 같은 것들에 의문을 갖고 경각심을 가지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이 동물농장의 동물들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
그런 의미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동물 농장의 동물들처럼 열심히 그냥 일하다 보면 묵묵히 눈 감고 그렇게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연금 받으면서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동물 농장의 동물들이 그랬죠. 항상 깨어있지 않으면 누군가가 우리의 우유와 사과를 가져가고 우리의 달걀을 팔아 위스키를 마시게 될 것이다. 동물농장을 읽어보신 분이라면 아마 어떤 이야기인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좀 재미있게 생각됐던 부분은 오늘날에도 가끔 정치 뉴스 같은 걸 보다 보면 정치인들이 일반 시민들을 빗대어서, 민중을 빗대어서 개돼지라는 표현을 써서 물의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 동물농장을 읽으면서 든 생각은, 아, 이 정치인들은 동물농장을 제대로 안 읽어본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물농장에서는 정확하게 개랑 돼지가 민중을 속여서 착취하는 계층입니다. 정치인들이 민중을 착취한다라고 <laughs> 생각하진 않지만, 개돼지는 오히려 이제 그런 역할로 나오죠. 그리고 아주 특권을 전부 다 누리는 그 돼지의 얼굴이 인간들하고 오버랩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마지막에 끝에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결국 어떤 탐욕이 계층을 만들어내고 그 상위 계층으로 올라가면 돼지가 되더라고요. <laughs> 네, 동물 농장에서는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돼지는 또 인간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동물 농장의 돼지가 되지 않도록 항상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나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된 것은 그 어떤 특권층이나 권력을 가진 돼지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돼지가 되지 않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그 돼지들이 부리는 개나 양이 되지 않도록 깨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동물 농장에서 개는 러시아의 비밀 경찰을 비유한 그런 동물이고요. 양은 선동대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돼지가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리는, 러시아의 비밀 경찰이면 예전에 KGB라고 불리던 아주 유명한 조직이 있었죠. 그런 조직이나 아니면 선동대, 아, 돼지가 하는 말이 맞아 라고 시민들을 현혹시키는 그런 선동대의 역할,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더 나쁘고 더 경계해야 된다. 옳지 않은 줄을 알면서 옳다고 거짓말하는 것도 나쁘지만 옳지 않은 일을 옳다고 믿어버리는 그 어리석음도 역시 나쁜 거다. 경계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권력에 붙어서 거짓말에 동조하는 것도 물론 굉장히 나쁜 일이죠. 하지만 고민하고 생각해 보지 않고 그냥 믿어버리는 것도 옳지 않은 일이다. 역시 거짓말을 하는 것만큼 의무를 저버린 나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나 양이 그런 선동대와 비밀경찰 같은 역할이라면 이 동물농장에 나오는 다른 동물들, 소나 닭, 말 같은 다른 동물들은 그냥 깊게 생각하지 않고 경계하지 않고 따라가 버리는 그런 역할입니다. 평생을 남들보다 더 일하고 정말 몸이 부서져라 일하고 충성을 다했지만 병들고 약해지니까 사회에서 버림을 받게 되죠. 그 복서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대표적인 케이스로 그 복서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의문을 던지고 조금이라도 틀어진 것이 있으면 바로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것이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 결과를 원인이 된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순간에 정말 어쩔 수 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불공평한 대우를 받게 되고 어쩔 수 없이 부당한 취급을 받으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가진 것들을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 어쩔 수 없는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죠. 불가항력이라는 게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당연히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어쩔 수 없더라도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건지 조금이라도 어떤 개선의 여지는 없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굉장히 피곤한 일이겠죠. 네, 끊임없이 경계하고 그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일이지만 그냥 그렇다고 해서 모두 되는 대로 그냥 믿고 살아가고 그러면 편할 수는 있지만 하지만 언젠가는 이 동물농장처럼 걸어다니는 돼지들이 이 세상을 기울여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날이 오게 될 거다라는 교훈을 주는 책이 바로 이 동물농장입니다. 당장 내 자신에게는 그런 결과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세상이 그렇게 쉽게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내가 아니더라도 내 가족이나 또는 내 아이들이, 내 후손들이 그런 기울어진 불공평한, 불공정한 운동장에서 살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근래에 좀 유행을 했던 책 중에 마이클 샌델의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이 있었는데요.
이 한마디로 이 동물농장을 요약하자면 그런 것 같아요. 이 동물농장의 돼지들이 하려고 했던 일들이 공정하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피곤하고 귀찮더라도 우리가 우리 노력으로 어쩌면 완벽하게 공정하고 공평한 세상을 만들 수는 없을지라도 최대한 공정하게, 그리고 그걸 이용하는 그런 특권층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항상 경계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라는 결론을 저는 내려봤습니다. 일본이 요즘 그렇다고 그러죠. 젊은 세대들이 정치에는 아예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시절이라고 하는데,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그래도 정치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낮은 나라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민중들의 관심이. 이런 트렌드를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에 관심을 갖는 것. 그래서 국민들의 어떤 의견들이 항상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것. 이 동물농장은 그런 교훈을 주는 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야기 자체로도, 스토리텔링 자체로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또 이런 시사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명작 고전입니다. <laughs> 네, 읽어보실 만한, 추천드릴 만한 명작 고전이고요. 읽어보시면 굉장히 한 단계 어떤 자신의 생각 같은 것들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동물 농장, 조지 오웰, 리베르. 매너 농장의 주인 존스는 밤이 찾아오자 닭장문을 잠갔다. 하지만 술에 만취한 나머지 닭장 출입문을 닫는 것을 새까맣게 잊어버렸다. 존스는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해 등불을 춤추듯 이리저리 흔들면서 비틀비틀 마당을 가로질러 갔다. 그는 뒷문가에서 장화를 냅다 벗어던지고는 부엌의 술통에서 맥주 한 잔을 더 따라 마신 뒤 침대로 기어 올라갔다. 아내는 이미 깊은 잠에 빠져 코를 골고 있었다. 침실의 등이 꺼지자마자 농장의 모든 축사에서는 웅성거리는 소리와 날개를 퍼덕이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일전에 미들 화이트상을 수상한 바 있는 늙은 수태지 메이저가 간밤에 이상한 꿈을 꾸었었는데 자신의 꿈 이야기를 농장의 다른 동물들에게 알리고 싶어 한다는 말이 낮 동안 쫙 돌았었다.
농장 동물들은 존스가 잠자리에 들면 농장의 큰 헛간에 전원이 모이기로 약속했었다. 농장 동물들은 메이저 영감, 품평회에 나갔을 때 이름은 월링턴 뷰티였지만 농장의 동물들은 그를 항상 메이저라고 불렀다. 메이저 영감을 상당히 존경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시간쯤 잠을 덜 자더라도 그의 얘기를 기꺼이 들으려 했다. 메이저 영감은 커다란 헛간의 한쪽 끝에 높다랗게 만들어 놓은 일종의 연단 위에서 이미 집단을 깔고 편하게 앉아 있었다. 그의 머리 위 대들보에는 등이 매달려 있었다. 12살 된 메이저는 근래 들어 살이 좀 쪘지만 여전히 위엄이 넘쳐 보였다. 송곳니를 자른 적이 한 번도 없었지만 현명하고 인자한 모습이었다. 농장 동물들은 곧 헛간에 하나둘 모여들어 제각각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앉았다. 블루벨, 제시, 핀처라는 세 마리 개들이 제일 먼저 도착했다. 그 뒤를 이어 돼지들이 들어와 연단 바로 앞 집더미 위에 자리 잡았다. 암탉들은 창턱에 앉았으며 비둘기들은 서까래에 올라가 자리를 잡았다. 양들과 암소들은 돼지들 뒤에 엎드려 되새김질을 시작했다. 마차를 끄는 말 복서와 클로버는 나란히 함께 도착해 혹시라도 집더미 밑에 다른 작은 동물들이 숨어 있다가 발굽에 밟힐까봐 조심스럽게 털투성이 발굽을 옮기면서 천천히 걸어 들어왔다. 이미 중년에 들어선 클로버는 통통하고 자애로운 어미말로 네 번째 새끼를 낳은 뒤로는 영 예전의 맵시를 되찾지 못하고 있었다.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복서는 키가 거의 18뼘이나 됐는데 힘이 가위 장사라 보통 말 두 마리를 합쳐놓은 것처럼 힘이 셌다. 코 밑까지 내려온 흰 줄무늬 때문에 겉모습은 약간 어수룩해 보였다. 말이 나왔으니까 말이지. 그의 머리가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었다. 하지만 변함없는 성격에다 일할 때 어마어마하게 힘이 좋았기 때문에 농장 동물들은 대개 그를 존경하고 있었다.
그들에 이어 흰 염소 뮤리엘과 당나귀 벤자민이 들어왔다. 벤자민은 농장에서 나이가 제일 많았고 성질도 가장 고약했다. 그는 말수가 적은 편이었지만 어쩌다 말을 할 때 보면 대개 삐딱하고 신랄한 내용이었다. 이를테면 하느님은 파리를 쫓으라고 자신에게 꼬리를 주었지만 차라리 꼬리도 없고 파리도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고는 했다. 벤자민은 또 농장 동물들 중에서 절대로 웃지 않는 유일한 존재였다. 왜 웃지 않느냐고 이유를 물어보면 웃을 만한 일이 없다고 대답하곤 했다. 그러나 그는 겉으로 표현한 적은 결코 없었지만 마음속으로는 복서를 매우 좋아하고 있었다. 그래서 일요일이면 그들은 대개 과수원 너머에 있는 작은 목장으로 가 나란히 함께 풀을 뜯어먹으며 말없이 시간을 보냈다. 이들 두 마리 말이 막 자리를 잡자마자 어미 잃은 한 무리의 새끼 오리들이 헛간으로 줄을 지어 들어왔다. 새끼 오리들은 가냘프게 삐약거리면서 발굽에 밟히지 않을 만한 자리를 찾기 위해 이리저리 돌아다녔다. 클로버가 큼지막한 앞다리로 울타리 같은 것을 만들어주자 새끼 오리들은 그 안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고는 금방 잠들어 버렸다. 마지막 순간 존스의 마차를 끄는 흰색 암말 몰리가 도착했다. 예쁘장하지만 머리가 텅 빈 몰리는 각설탕 한 덩어리를 씹으면서 우아한 자태로 맵시를 뽐내며 들어왔다. 그녀는 앞쪽 연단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아 흰 갈기를 이리저리 흔들어대기 시작했다. 갈기에 매단 빨간 리본을 자랑하고 싶어서였다. 맨 마지막으로 고양이가 도착했다. 고양이는 늘 했던 것처럼 가장 따스한 자리를 찾아 두리번거리다 복서와 클로버 사이의 틈을 비집고 들어갔다. 그런데 고양이는 메이저 영감이 하는 말은 한마디도 듣지 않고 혼자만 기분이 좋은 듯 연설이 끝날 때까지 계속 그르렁거렸다.
길들인 갈가마귀 모지즈만 제외하고는 농장의 동물 식구 모두가 모여들었다. 모지즈는 존스의 집 본채 뒷문 횃대에서 자고 있었다. 동물들이 모두 편히 자리를 잡고 주목하면서 기다리는 것을 보자 메이저는 목청을 가다듬은 후 연설하기 시작했다. 동무들, 동무들은 모두 내가 어젯밤에 꾼 이상한 꿈에 관한 소문을 들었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그 꿈 얘기는 좀 이따가 하기로 하고 우선 다른 얘기부터 좀 할까 합니다. 동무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살아갈 날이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내가 그동안 터득해온 지혜를 여러 동무들에게 전해주는 게 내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오래 살아왔고 우리에 혼자 누워 많은 시간 동안 명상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지금 살고 있는 어느 누구 못지않게 우리 동물들의 현재 삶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오늘 여러 동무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도 바로 그 점에 관한 것입니다. 자, 동무들. 우리 동무들의 인생이 어떻습니까? 우리 현실을 똑바로 봅시다. 우리의 삶은 비참하고 고달프며 짧소. 우리는 태어나서 간신히 죽지 않을 정도의 먹이만을 얻어먹고 일할 수 있는 자들은 마지막 기력이 붙어있는 순간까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다가 더 이상 아무 쓸모도 없다고 여겨지면 그날로 아주 처참하게 도살당합니다.